한남대학교의 4월 한 달간의 소식 전해드릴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한남대학교가 얼마 전에 생일이었다고 하는데요. 무려 63번째라고 합니다. 다들 알고 계셨나요? 한남대학교는 1956년에 선교사분들에 의해 대전대학교라는 교명으로 설립되었다고 해요. 이후 70년에 숭실대학교와 통합해 숭전대학교로 교명이 바뀌었다가 82년도에 다시 분리되어 지금의 한남대학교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처음 안 사실이라고요? 더 놀라운 것은 당시 선교사분들이 지냈던 마을이 현재 한남대학교 임동 학술원으로 알려져 영화 촬영지로도 각광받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변호인, 1987 등 몇몇의 영화에는 한남대학교가 등장한 기록이 있습니다. 이렇게 63년이라는 시간 속에 많은 추억이 들어있는 한남대학교, 정말 멋지지 않나요?
와우.
이 한남대학교의 63주년 개교기념일을 기념하는 행사도 얼마 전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개교기념일에 뭘 하셨나요? 저는 시험 공부했는데. 우리 모두 개교기념일을 축하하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한남대학교를 위해 힘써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하는 마음 또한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한남대학교에 편의점이 아니라 매점이 있다고요? 게이동 기념관 지하 1층에 편의점이 아닌 매점이 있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셨나요? 1987년부터 운영해온 이 매점의 주인인 고 박혜주 할머니께서 올해 초 지병으로 돌아가셨는데요. 얼마 전 유족분들이 할머니의 뜻을 받들어 500만 원의 장학금을 한남대에 전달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고 박혜주 할머니께서는 매점 할머니로 불리며 배고픈 한남대 학생들의 엄마 역할을 톡톡히 해주셨던 것은 물론 라면과 김밥을 만들어 판매한 수익금을 방송국 불우이웃 돕기 성금으로 보내기도 하고 한남대학교 장학금으로도 기부해 오셨다고 합니다. 현재 게이동 기념관 매점은 고 박혜주 할머니의 따님인 임도희 아주머니께서 운영하고 계십니다. 여전히 정성과 사랑이 담긴 김밥과 라면을 판매하고 있다고 하니 오늘은 편의점이 아닌 매점에 가서 라면 한 그릇 하러 가요. 대학생이라면 한 번쯤 생각해볼 스펙, 바로 토익이죠. 그리고 현재 학교에 있는 레인보우 장학금을 받기 위해서는 어학점수 최저 기준 또한 충족해야 하는데요. 너도 나도 시험을 친다고는 하지만 막상 첫 시험에 5만 원이라니 너무 부담스럽지 않나요? 그래서 존재하는 모의토익! 한남대학교 외국어 교육원에서는 매달 모의토익을 실시하는데요. 한남대학교 재학생이라면 누구나 응시 가능합니다. 응시 전 접수는 당연히 해야겠죠? 한남대학교 외국어 교육원 페이지에 접속하셔서 로그인하신 후 해당 날짜를 선택하시면 접수 완료! 자세한 내용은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꼭 참고해주세요. 시험 당일에 필기구와 신분증 꼭 잊지 마세요. 시험 때 신분증 놓고 오면 다시 집으로 가야 돼요.
중요한 본 토익 시험 전 가볍게 워밍업 테스트로 강추 드릴게요. 새롭게 인사드린 흐뉴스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기독교학과 유재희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